지금으로부터 100년 전 1925년에 조선 8도 전국 자전차 대회가 열렸습니다. 올해 100주년을 기념해서 상주에서 자전거 라이딩 대회가 열렸다고 하는데요. 김민정 리포터가 현장 다녀왔다고요?
네, 지난 토요일 상주 경천섬 공원 일원에서 자전차왕 엄복동 따라 달리기 대회가 진행됐는데요.
네.
이번 행사는 일제강점기의 억압 속에서도 자전거로 활약을 펼쳤던 엄복동과 박상원 선수의 역사적인 의미를 기리면서 경북의 명품 자전거 길과 지역 문화유산을 널리 알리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대회 시작 전에는 비가 많이 내려서 걱정하기도 했는데요.
오,
시작할 때쯤에는 그쳐서 신기하기도 했습니다.
다행이네요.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황지은입니다.
아, 네, 179번이시네요. 잠시만요. 여기 배번호랑 자전거 번호, 우의랑 수건이랑 물 이렇게 해서 지급드릴게요. 자전거 번호는 자전거에 붙이시면 되고 배번호는 배 앞이나 등 뒤에 붙이시면 되세요.
네.
이번 대회 주관사 직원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조선팔도 자전거 대회 100주년을 기념을 해서 정말 뜻깊은 마음을 가지고 정성을 들여서 많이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마무리를 정말 잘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자전거 정비하는 곳입니다. 보통은 체인에 기름을 칠한다든가 빵구라든가 바람을 넣는다든가 이런 종류 정비를 하고 있습니다.
좀 많이들 오시던가요?
예, 뭐 바람 넣고 한 분은 아까 그 튜브를 교체하고 이런 분도 있고 이랬는데 간단한 정비하러 많이 오십니다. 상주에서도 이런 자전거 대회를 많이 하는데 이런 큰 대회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날씨도 이제 선선하고 다행히도 비도 그치고 이러니까 비봉산으로 해가지고 상주 보러 가는 코스가 조금 난 코스도 있고 이런데 안전에 조심하고 즐겁게 라이딩 하시길 바랍니다.
뭐 평상시에 여러분들이 자전거 타면서 심심할 때 스탠딩 많이 연습하시잖아요. 자, 시작하면 제자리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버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작! 둘, 하나, 둘, 하나, 넷.
상주보를 거쳐서 왼쪽에 지금 보이시는 저 산을 넘어갑니다. 비가 와서 저 임도가 오프로드입니다. 흙길인데 가급적 천천히 빨리 안 가시길 바랍니다.
준비됐나? 됐나? 됐다! 하나, 둘, 네,
현장의 느낌이 그대로 전해지네요. 100년 전에도 자전차 대회가 상주에서 열렸던 거죠.
네.
예, 자전차 참 정감 가는 <laughs> 단어입니다. 자, 이 코스는 엄복동 선수가 달렸던 그 코스 그대로 달린 건가요?
네, 코스가 거의 흡사한데요. 당시 대회는 경북선 개통과 상주역 개설을 기념해서 열렸었고요.
네.
상주가 전국적인 자전거 도시로 자리매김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특히 엄복동과 박상원 선수가 일본 선수를 제압하면서 민족의 자긍심을 드높였던 사건인데요. 일제강점기 조선인의 기개를 보여준 상징적인 승리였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 100주년 기념대회는 과거와 현재를 잇는 역사적 시간 여행을 하는 의미를 담았다고 하는데요. 참가자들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마산에서 온 한경식입니다. 동호회에서 개인별로 연락이 와서 그래서 참석하게 됐습니다. 목표는 없어요. 다 이거 이제 동호회니까 즐겁게 안전사고 없이 무사히. 올 예정은 77km인데 아무도 비가 오고 좀 늦게 출발한 관계로 한 반 줄여가지고 한 33km 정도 탈 예정입니다. 25년도 엄복동 선생님이 100주년 기념인데 참 우리 애송이 같은 우리가 같이 참석한다는 게 너무 마음이 기쁘고 착실하게 열심히 안전하게 타야죠.
대구에서 온 강명희입니다. 그동안 자전거를 좀 많이 타고 싶었는데 한 1년 정도 못 탔어요. 그래서 다시 시작하려고 하니까 계기가 필요해서 마침 대회가 있고 코스가 또 완만해 보여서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비가 오는 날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햇빛 쨍하는 날보다 경치도 좋고 그걸 즐기면서 오늘 살방살방 타려고 합니다. 제 목표는 오늘 완주입니다. 사실 저는 엄복동님에 대해서 잘 몰라요. 알아보고 오지를 못했지만 집에 가서 한번 검색해서 찾아보려고 합니다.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은 실력이 초보도 있고 또 잘 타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냥 이렇게 어울려서 같이 할 수 있는 대회가 많이 있으면 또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예, 저는 상주에 거주하고 있고요. 김윤영이라 합니다. 오늘 옛날 1925년도에 조선팔도 자전거 대회 열렸는데 그 100주년 하는 아주 뜻깊은 대회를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석하게 됐습니다. 원래 저는 경쟁심이 좀 강한데 그것보다는 오늘 의미를 생각해가지고 또 조선 팔도 전국에서 오시는 분들하고 대화도 나누고 안전하게 라이딩하고 상주의 아름다운 곳곳을 같이 가보고 소개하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대회는 기록 경쟁이 아니라 완주 인증 방식으로 진행된 거군요.
네.
예, 참가자들의 역사를 되돌아보고 또 경치도 감상하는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이 됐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73km 정도 되는 코스였는데요. 이건 중급, 고급 정도 난이도였고요.
네.
또 참가자들의 흥미를 높이기 위해서 자전거 위에서 균형 잡는 스탠딩 챌린지, 자전거 영웅 엄복동을 기념한 포토존과 OX 퀴즈 등 특별 이벤트도 마련됐습니다. 참가자들이 완주를 하고 돌아오면 완주증과 기념품도 제공하면서 즐거움을 더했는데요. 담당자에게 자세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경북문화관광공사의 국내 마케팅 팀장 김선주입니다. 이번 대회에는 전국 자전거 동호인과 시도민과 관광객 등 약 200명이 참가했습니다. 코스는 상주의 명소를 아우르는 73km 구간인데요. 경천섬 공원을 출발해 도남서원과 청룡사, 낙동강 700리 공원과 상주역을 거쳐 다시 경천섬 공원으로 돌아오는 아주 아름답고 낭만적인 루트입니다. 특히 기록 경쟁이 아닌 비경쟁 랠리와 완주 인증제로 운영해서요. 누구나 즐길 수 있었고 구간별 미션 프로그램도 마련해 참가자들이 색다른 재미와 감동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100년 전에 조선팔도 자전차 대회의 감동을 재현하고자 했습니다. 대회 현장에는 엄복동 따라하기 패션왕 SNS 이벤트 등을 준비해서 참가자들이 특별한 추억을 남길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자전거 문화 확산은 물론 상주 지역 관광 홍보 효과도 크게 높일 수 있었다고 보여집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서 상주가 자전거 도시라는 브랜드 이미지를 더욱 강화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과거의 승리를 기록으로만 남기는 것이 아니라 미래 세대에게 영감을 주는 문화유산으로 계승해 나가길 기대합니다.
이번 행사가 시민과 참가자 모두에게 자긍심과 즐거움을 주는 자리가 되었길 바랍니다.
네, 김민정 리포터 소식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